자, 우리 유튜브 아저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라스토리진의 쌈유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드디어 발렌타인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발렌타인 이벤트가 나와서 이벤트를 좀 해보면서 이렇게 좀 이것저것 리뷰할 것들이 있어가지고 발렌타인 이벤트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저것 이제 또 궁금하신 것들 있을 거 아니에요? 리뷰 뭐 이제 아직 체험을 못 해보신 분이나 맵이 어려워서 뭐 좀 못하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장비 같은 거 아직 구매 못 해보셨구나 이런 분들 이것저것 다 싸그리 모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맵, 이제 이벤트 맵, 이상한 나라의 초코 여왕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쪽 커버처 초콜릿 요거하고 이제 이것저것 나오는데 요번에 이벤트가 좀 그래요. 뭐가 좀 그러냐면요. 일단 내가 좀 줄이고, 일단 재료가 너무 안 나옵니다. 이거 재료가 존나게 안 나와요. 진짜 왜 그렇게 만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를 이 맵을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오토덱을 돌려놓고 자고 일어났는데 하루 종일 자고 일어나서 돌려놨는데 200개인가 모여있어요. 200개. 너무 안 모여요 이거. 요번에 왜 그렇게 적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노가다를 많이 하라는 거겠죠? 노가다, 쌈노가다를 좀 많이 해주세요 라고 이런 그런 느낌으로 만드신 것 같은데, 라스트 오리진은 할 줄 아는 게 노가다밖에 없나요? 왜 컨텐츠 다른 것들은 안 만들고 맨날 노가다 맵만 존나게 찍죠? 좀 다른 방법으로 유저들을 즐겁게 할 만한 방법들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맨날 이런 걸로 벗어 제껴가지고 하는 것도 물론 이제 좋아하는 분들도 많지만, 이런 펜리르나 이런 걸로 활가닥 벗어 제끼는 뭐 그런 것도 좋아하는 분들 많지만 그거는 한정적인 거고요. 좀 뭔가 이제 유저들이 내가 뭔가 플레이를 해서 즐거움을 받을 만한 그런 것들도 좀 만들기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맨날 노가다만 존나시키지 말고 맨날 이거 뭐 언제까지 이것만 파밍하고 있어. 다 파밍한 다음에 뭐 하라고. 2.0 만드느라 바쁜 거는 이해합니다만 그래도 소소하게 뭐 캐릭터별 호감도 작했을 때 스토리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뭐 서약은 또 언제 나올 거야. 결혼 시스템. 결혼 시스템도 만드는 거 그렇게 그렇게 어려운가? 결혼 시스템 같은 거. 캐릭터 팔이가 잘 됐으면 캐릭터를 더 잘 팔 생각을 해야죠. 왜 그런 것들은 잘 안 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뭐 이거 존나 안 나와요. 그래서 노가다 존나 해야 됩니다 이거. 저 같은 경우에 지금은 그래서 여기를 좀 주로 돌고 있는데 이쪽 그나마 잡기가 빨라가지고 안 모여요. 그래도 지금 존나 안 모입니다. 그래서 교환소에 보면은 이제 그 아우로라를 뽑을 수가 있는데 제가 하루 종일 돌린 초콜릿으로 3마리밖에 못 사네요. 그래가지고 빡쳐서 그냥 대체 코어가 남아돌길래 파란 대체 코어를 다 먹였습니다. 아우로라 그냥 열받아서. 그래서 자, 일단 아우로라부터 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로라를 써봤는데 제가 이제 풀링을 했어요. 풀링 했습니다. 풀링. 아우로라 써봤는데 좀 방어적인 캐릭터예요. 방어적인 캐릭터. 공격적인 캐릭터가 아니고요. 버퍼인데 좀 방어적인 그 버퍼라서 뭐 이제 오토 돌릴 때 조금 안정적이게 돌아야 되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 쓰기가 되게 괜찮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제 스킬이 이거는 뭐 두 개는 그냥 평범해요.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지금 중요하거든요. 요 염동 역장 이게 되게 좀 포인트인데 보시면 방어막이랑 받는 피해 감소가 같이 있어요. 이게 이제 저거 뭐야 그 라운드 개시마다 달리는 건데 이것 때문에 상당히 엄청나게 생존율이 올라갑니다. 펜리르 같은 경우에 받는 피해 15%에다 방어막 415면 엄청나죠. 제가 펜리르랑 같이 써봤는데 반격도 돼요. 데미지는 안 받는데 반격은 해요. 그래가지고 되게 잘 둘이서 잘 맞아요. 되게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좀 약간 플레이 타임이 좀 길어져요. 왜냐? 얘는 이제 공격 버프가 이거밖에 없는데 이게 뭐 끽해봐야 15%, 16.5% 뭐 이제 만렙 찍으면은 얼마야? 6%겠지? 18%, 18%인데 공격력 증가가 없어가지고 큰 그게 엄청난 영향을 줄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솔직히 아우로라의 그 가장 큰 특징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염동 역장. 방어적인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은데 그 뭐야 빨리빨리 돌아야 되는 이제 경장 오토 덱 이런 데서는 얘를 많이 쓸 리는 없을 것 같아요. 뭔가 이제 펜리르나 뭐 아니면은 이제 블랙 리리스 이런 애들 섞어서 쓸 때 그럴 때는 되게 괜찮은 것 같고, 특히 에키드나랑 또 잘 맞아요. 에키드나랑 잘 맞는 이유가 이제 얘가 그 5번 자리에 있을 때 에키드나가 그럼 무조건 6번 자리에 가잖아요. 에키드나 특성상. 그러면 이쪽에 대응이 됩니다. 이쪽 양쪽으로. 그래가지고 에키드나도 보호를 해주고 또 자기 뒤에 있는 애도 보호를 해주고 해가지고 받는 피해 15%에다 방어막을 딱 걸어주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런 캐릭터고요. 뭐 엄청나게 좋은 캐릭터는 아니에요. 그냥 쓸만한 방어적인 애. 요새 캐릭터 지원기 중에 방어적인 캐릭터가 몇 개 없잖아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긴 하지.
나쁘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렇고 이제 장비, 요번에 나온 장비가 요 초콜릿이죠. 초콜릿. 그랑크리 초콜릿. 요거가 누구들한테 좋냐면요, 발키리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발키리. 발키리한테 거의 최적화 수준으로 돼 있어요. 발키리. 왜냐면요, 발키리가 단점이 뭐냐면요, 먼저 공격을 안 하면 버프가 안 들어가야 돼. 그래서 행동력이 딸리는 데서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막 그 행동칩 끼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끼면은 해결이 돼요. 전투 개시시 1.6, 마스터하면 이거 만렙 찍으면 2거든요. 그러면 AP가 2를 꽁으로 먹기 때문에 사실상 행동력이 5가 넘어갑니다. 이론상 행동력이 5가 넘어가는 셈이에요. 처음에만 주는 거거든요. 이거 전투 시작이라서. 그러니까 라운드 개시시마다 주는 게 아니고 에너지팩처럼 한 번만 주는 건데 선턴 잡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발키리한테 정말 좋습니다. 회피도 있고 공격력도 있고 정말 발키리를 쓰라고. 린트부름도 그런가? 아무튼 그 공격할 때 회피 올라가는 애들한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아무튼 그래서 발키리한테 최적화되지 않나 싶습니다. 요런 장비고요. 근데 만렙 찍으려면 좀 자원이 많이 들어간다는 점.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특수 장비라서. 그 다음에는 뭐 별거 없죠. 뭐 이거 받는 것들은 받는 거고. 초콜릿이 너무 안 모여요. 근데 아무튼 하루 종일 했는데 지금 700 몇 개인데 저요? 티켓이 14장이에요. 못 삽니다. 나 왜 14장인지 모르겠는데 하다 보니까 14장이더라. 못 사요 이거. 그래서 몰라요. 티켓이 보니까 14장이야. 왜 14장인지는 저 잘 모르겠어. 뭐 맨날 통발만 돌려가지고. 통발만 돌리면 이렇게 될걸요? 여러분들도 확인 안 하고. 이벤트 저는 이제 1퀘 안 깨요. 이 게임이 1퀘가 그렇게 가치 있는 게임이 아니라서 이 임무들이 되게 가치 있는 임무들이 아니에요. 이 게임은 그냥 깨면 깨는 거고 말면 마는 수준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별로 안 모였는데 통발을 존나게 돌리니까 제접도 잘 안 하죠. 아니 근데 제접은 9시마다 한 번씩은 해요. 아, 자고 일어나면 한 번씩 하는데 안 모였어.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은 이벤트 맵 리뷰니까. 아무튼 요렇게 뭐 이것저것 모을 것들은 많은데 이거를 언제 다 모을지는 모르겠다. 초콜릿이 존나게 안 모인다. 그래서 2부, 이게 지금 1부잖아. 1부. 그쵸? 2부에서 좀 많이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재료는 너무 노가다가 심해요. 이거 아무리 뭐 통발 돌리는 게임이라고 해도 아 너무 안 나와.
이거 하루 종일 돌리는 사람도 이렇게 빡센데 게임 얼마 안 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하루에 두세 시간밖에 못 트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모바일 게임 핸드폰을 씨발 무슨 24시간 틀어놓는 것도 아니고 다들. 그렇다고 애플레이어를 강제하는 건 그건 좀 그렇잖아요. 아무튼 뭐 이것저것 여름 이벤트가, 여름 이벤트 아니야, 발렌타인 이벤트가 시작이 됐는데 크게 뭔가 바뀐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는. 예전에 항상 하던 거를 또 하는 느낌이야. 이벤트 맵 스토리를 봐도 또 뭐, 또 사령관 메차쿠차 하려는 그, 여성 바이오로이드들의 그 반란을 또 봤고, 항상 보던 스토리가 비슷했고, 아우로라가 생각보다 찐따였다는 뭐 그런 거 정도? 특징은 생각보다 찐따였다.
우리 아직 이럴 사이는 아니지 않아?
얘가 이제 그 뭔가 표정이 되게 괴롭히고 싶어지는 그런 표정이죠. 그런 표정인데 놀란 표정. 그 정도고.
주방장님, 기록에서 본 것보다는 부드러우시네. 그래도 엄청 예쁘시긴 하지만.
그 외에는 이제 이게 너무 충격적이었다. 아, 설마 다 베낄 줄은 몰랐어요. 이게 지금 영상 유튜브 때문에 못 누르는데, 야, 이거 다 벗길 줄은 몰랐어. 어우, 씨발 미친놈들이. 저는 안 살 거예요. 어지간해선 살 일이 없을 겁니다, 이런 건. 저 누드 스킨은 별로 안 좋아해요. 적당히 이렇게 적당히 벗긴 상태에서 뭔가 좀 캐릭터의 특징이 나오는 그런 것들은 좋아하는데 저렇게 그냥 왈가닥 베껴 제낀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저거 안 살 겁니다. 자, 아무튼 여름 이벤트였고요. 뭐 저 오토덱 같은 거는 이제 제가 통발을 좀 걸어놓고 안 튕기는 것들 위주로, 저는 이제 몇 시간 돌려보고 한두 시간 돌리고서는 올리는 거는 이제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상 돌리고서는 됐을 때 그때만 올릴 거라서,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1-4EX만 올리고, 그건 왜냐면 하루 종일 돌렸는데 안 터졌거든요. 그 1-5EX 같은 경우에는 또 하루 이틀 정도 더 돌려보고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리뷰, 발렌타인데이 리뷰였고요. 자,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껴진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루바.